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백가이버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시청해주시는 분들 모두 감기 조심, 독감 조심 하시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삼백만 원대 소나타보다도 훨씬 저렴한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말리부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리부 이 점 영 엘티 디럭스 팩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십사 년식, 키로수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은 삼백구십만 원에 소나타보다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 우선 외관 한번 둘러보고 추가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리부 차량 외관 한번 둘러보셨는데요. 가까이 가서 자세히 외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조수석 라이트 세월의 사용감은 좀 있고요. 뭐 깨지거나 심한 백화 현상은 없습니다. 범퍼, 라디에이터 그릴, 운전석 라이트도 세월의 사용감은 좀 있는데요. 예, 심하게 깨진 부분은 없고요. 네, 운전석 전체 실루엣 보여드리게 되면 뭐 심하게 찌그러지거나 페인트 까진 부분은 없고요. 세월의 문콕과 붓터치 정도가 조금씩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뒤엔다 쪽에도 살짝 붓터치랑 찍힌 부분이 있습니다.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앞바퀴 휠 보시게 되면 세월의 사용감이 조금 있고요. 심하게 뭐 까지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타이어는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사이드 미러 썬팅 농도 상태는 적당하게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뒷바퀴 휠도 심한 휠 까짐은 없고요. 세월의 백화 현상만 좀 있습니다. 뒷타이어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네, 뒷모습 보시게 되면 테일램프 어디 하나 깨진 부분 없이 상태 양호하고요. 보시면 레터링도 말리부 엘티 등급 쉐보레 정상적으로 붙어 있고요. 트렁크 버튼은 여기 있고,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보실 수 있고요. 트렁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보시게 되면 중형 세단인데도 불구하고 트렁크 공간은 소나타나 케이 파이브보다는 확실히 넓습니다. 하단부에는 스페어 타이어 공구 키트 잘 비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네, 조수석 전체 실루엣도 보여드리게 되면 어디 하나 심하게 찌그러지거나 페인트 까진 부분은 없고요. 세월의 붓터치랑 문콕은 조수석 앞문 쪽에 살짝 있습니다. 나머지는 실내 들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부터 설명드리면 윈도우 버튼, 이 열 열선 버튼, 마감 소재는 약간 카본 느낌의 마감 소재로 되어 있고요. 뭐 도어 상태 뭐 파손되거나 깨진 부분 없고, 이 열 시트 보시게 되면 키로수 대비 뒷좌석은 양호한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은 있으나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은 없고요. 나머지는 일 열로 넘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일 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부터 순차적으로 설명드리면 전동 사이드 미러, 일 열 오토 윈도우, 마감재들 파손된 거 없고 양호하고요. 운전석 시트 보여드리게 되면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모서리에 메모리 버튼, 시트 상태는 키로수 대비해서 양호합니다. 옆구리는 약간 갈라진 부분이 있고요. 핸들 옆에는 오토 라이트, 계기판 밝기 보실 수 있고, 나머지는 실내 탑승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실내 탑승했고요. 키는 분실되지 않아서 두 벌 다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 키로수 십사만 칠천삼백칠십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계기판에 현재 경고등 들어오는 건 전혀 없습니다. 핸들 뒤편에 깜빡이 버튼과 트립 컴퓨터, 우측에는 와이퍼 버튼 보실 수 있고요. 네, 핸들 보시게 되면 가죽 상태 관리 잘 하셔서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 핸들 상태 가죽 좋고요. 크루즈 컨트롤, 핸즈프리, 볼륨 버튼 보실 수 있고요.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은 싸제 내비게이션을 매립해 놓으셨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아래쪽에는 멀티미디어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그 밑에는 풀 오토 에어컨, 일 열에 열선 버튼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 도어 락 버튼, 후방 센서, 미끄럼 제어 버튼, 기아 노브 쪽에는 전자 파킹 보실 수 있고요. 컵 홀더, 콘솔 박스, 억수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 보실 수 있고요. 실내 소개는 이렇게 하고 나가서 엔진룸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소개하고 엔진룸 앞에 나와 있고요. 엔진룸 먼지 털어내고 청소해놔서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 가솔린 차량이라서 정숙하고 떨림도 많이 없고 조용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보신 차량 중고차 성능 보증 삼십 일 또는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동력계통 보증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실 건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말리부 차량 영상 어떻게 잘 보셨는지 궁금하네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말리부 차량 삼백만 원대로 소나타보다 저렴하게 준비했으니까 놓치지 않으셨으면 하고요. 해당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말리부 이 점 영 엘티 딜러 스펙, 연식은 십사 년식, 키로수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거기에 가격 삼백구십만 원에 준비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 지금까지 중고차 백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